안녕하십니까. 미학으로 보는 세상 이야기 12강 2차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즉흥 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즉흥 연기는 연기자의 상상력을 고양시키고 창조적 공상을 자극할 수 있고 이 공상이 감정적 기억을 불러일으킨다고 하고 있죠. 그래서 무의식의 세계에 있는 어떤 의식까지 무의식에 있는 기억들을 의식까지 끌어들일 수 있는 방법이 즉흥 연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 배우가 이미 알고 있는 상황 속에서 매번 똑같이 연기하지 않고, 우리가 대사를 이어서 한다면 이런 생각이 들겠죠. 순발력과 즉흥성에 따라 판에 박힌 연기가 아닌 여러 가지 과정 및 결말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것이 에뛰드랍니다. 즉흥 연기라 생각하시면 되겠죠. 즉흥 연기를 너무 어렵게 생각한 나머지 배우 자신의 자율성, 창의성을 제어할 만큼 배우 스스로 의식한다면 그 효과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즉흥 연기가 중요한 훈련 단계임은 의식하되 너무 무거운 마음으로 훈련에 임하기보단 주어진 상황 안에서 배우 자신이 표현하고자 하는 바를 자유롭게 표현한다는 생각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영화 배우들이 단시간에 빠르게 몰입하여 특정 감정 연기를 해야 하므로 촬영할 때만큼은 처음 맞는 상황처럼 즉흥성을 띤 생생한 연기를 합니다. 물론 이것은 영화야 촬영에서 현장 이야기겠죠. 연극도 마찬가지입니다. 즉흥성 연기, 에뛰드를 할 때는 바로바로 그 순간에서 떠올라야 될 겁니다. 현장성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렇게 해야 실제와 같은 자연스러움이 카메라에 담길 수 있고 스크린을 통해 관객들이 보았을 때 마치 실제 상황을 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켜 영화 속 인물에 동화될 것입니다. 자, 즉흥 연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즉흥 연기를 처음 시작할 때는 평상시에 관찰 훈련과 상상력 훈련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관찰 훈련이란 배우가 연기할 때의 역할과 상황에 맞게 접목할 수 있도록 생활 속에서 관찰력을 기르는 훈련을 해야 될 겁니다. 가장 중요한 사람을 관찰하는 것이야말로 사람 관찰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배우 연기의 다양성을 부여할 기회를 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인물을 관찰함으로써 그들의 성별, 나이, 직업, 성격, 취미, 가족관계 및 인간관계, 사회적 지위, 경제력 등을 유추해 볼 수 있고, 이는 거꾸로 배우 자신이 캐릭터 설정을 할 때 적용하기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성격화 작업할 때 배우의 성별, 나이, 직업, 성격, 취미, 가족관계, 인간관계, 사회적 지위, 경제력 등을 다 유추해 봐라고 했었죠. 이것은 저희들이 성격화 작업에서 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사람을 관찰하는 것이 얼마나 즉흥 연기에 중요한지 알 수 있겠죠. 즉흥 연기를 할 때에도 평상시에 자신이 관찰한 것을 바탕으로 연기를 한다면 단순한 머릿속 막연한 상상을 통한 즉흥 연기보다 생생하고 사실감이 살아있는 즉흥 연기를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평소에 관찰을 잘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이와 더불어 상상력 훈련을 병행한다면 더욱 흥미있고 다채로운 즉흥 연기를 할 수 있는데, 자신이 경험해보지 못한 것을 상상 훈련을 통해 간접적으로 경험해보고 즉흥 연기에 접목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모든 것을 다 경험할 수 없지 않습니까? 간접 경험을 통해서 책을 읽어서 또 그런 간접 경험을 통해서 드라마를 보면서 간접 경험을 통해서 즉흥 연기를 위해서 접목할 수 있으면 좋을 겁니다. 즉흥 연기의 훈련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없으므로 상상력을 충분히 활용해 봐야 됩니다. 상상력 없이는 즉흥 연기를 생각해 볼 수 없겠죠. 내가 어떤 상황에 처했다, 그런 걸 알아야 되겠죠. 즉흥 연기의 기초 단계에서는 상황이나 역할의 범위를 좁혀주는 것이 좋습니다. 배우는 상황극을 즉흥 연기할 때 그간에서 캐릭터가 이루려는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히 인식하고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할 겁니다. 자신의 목적이 확고할수록 함께 연기하는 상대 배우에게 자극을 줄 수 있고, 자극을 받은 배우가 그에 맞은 반응을 연기하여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 정도로 즉흥 연기를 우리가 이야기를 했었고, 이제 캐릭터 연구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볼까요? 캐릭터는 누구입니까? 내면화 작업할 때 뿐만 아니라 캐릭터화 된다고 이야기를 많이 했었죠. 캐릭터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볼까요?
배우가 캐릭터를 연기할 때는 희극 대본에 두고 연기자의 직관과 상상력, 감정을 결집해서 캐릭터의 삶을 구체화해 표현해야 합니다. 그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연극을 할 때 대본을 읽으면서 이 사람의 경제적 위치, 종교, 성격, 부모님과의 관계, 교육 정도, 또 성격 이야기를 했었는데 등등을 다 상상을 두어서 그 사람화 돼야 된다고 하고 있겠죠. 의인화되어야 되겠죠. 연기를 할 캐릭터가 반드시 희곡에서 출발해야 할 까닭은 희곡은 연출자의 의도나 희곡 작가의 의도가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배우에게 창의적인 캐릭터 분석과 해석과 권리와 자유가 주어지더라도 연출자와 대화를 나누는 것은 반드시 필요하겠죠. 그래서 연출자와 함께 먼저 하기 전에는 자기 자신이 그 캐릭터를 분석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렇다면 좋은 캐릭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좋은 캐릭터 연기란 감정적으로 실감나고 지적으로 명확하고 상대방과 소통 가능하고 개인적으로 믿을만하고 창의적이고 능동적이고 발전적이고 그리고 변화, 추진력, 감정의 고조를 지닌 캐릭터 연기를 말합니다. 즉 연기를 할 때 남이 하는 말과 행동을 단순히 암기해서 재현해내는 것이 아닌 자기 자신이 맡은 캐릭터에 몰입되어서 연기하는 상황에 온전히 들어가 표현할 때 좋은 연기가 될 겁니다. 좋은 연기라는 것은 대본에 나타난 주인공이 등장인물이 돼서 그 등장인물처럼 행동하고 또 상대방과 소통하게 되는 겁니다. 미하일 체호프는 배우가 자신과의 캐릭터 사이의 유사점과 차이점을 즉각적으로 깨닫게 하는 방법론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배우는 극중 캐릭터를 단순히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캐릭터 존재 자신이 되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겁니다. 캐릭터 안에 푹 빠져들어야 되겠죠. 그 의인화돼서 캐릭터가 화돼야 되겠죠. 누구나 내면에는 다양한 페르소나, 인격이 존재하겠죠. 누구나 선인과 악인의 얼굴을 동시에 가지고 있으며 누구나 용감한 자와 비겁한 자의 마음을 함께 지니고 있습니다. 이를 적극 활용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우스꽝스러운 캐릭터라면 배우 자신이 스스로를 내려놓고 웃게 하며 배우가 아무리 똑똑해도 연기하는 순간은 바보가 되어 웃음을 유발하는 행동을 해야 됩니다.
둘째, 캐릭터가 가진 아이러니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캐릭터의 양면성은 우리 영화에서도 그렇습니다. 짧은 순간에 자신의 편의를 극단까지 발휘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조건에서 아주 유용하다 볼 수가 있습니다. 캐릭터 분석은 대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영화 연기의 연기가 마찬가지일 겁니다. 우리는 연극 연기 연습을 통해서 어쨌든 대본을 충분히 숙지하기 때문에 인물의 특성을 제대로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바로 대본에서 출발해야 됩니다. 대본은 관객이나 작가나 연출자와 배우가 같이 공유하는 것이며 스토리이며 캐릭터이며 그 속에 있는 대사는 일반적으로 배우 혼자 바꿀 수는 없게 됩니다. 캐릭터가 말하는 대사는 극작가가 처음 썼지만 그것에 맞춰서 자기 자신을 만들어 나가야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캐릭터 설정입니다. 배우가 목표로 하는 캐릭터는 우선 대본에 기반을 둔 성격과 외모를 가진 캐릭터여야 합니다. 만약 배우가 극본에 대본에 지시하는 캐릭터 요소를 지니지 못한다면 노력으로 그것을 성취하든지 아니면 허용된 범위 내에서 바꿔야 할 것입니다. 모든 연극에 등장하는 캐릭터는 목적이 있습니다. 영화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영화에 등장하는 캐릭터도 목적이 있습니다. 무언가 목적을 향해서 달려가야 된다고 보고 있죠. 그래서 연극에서 지난번에도 이야기를 했었죠. 연극에는 어떤 관통하는 행동, 목표가 있어야 된다고 보고 있죠. 주제라고도 볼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제가 겨울연가에서 노파와 노예는 결국 관통 행동은 무엇일까요? 다시 결합하고 싶다. 근데 결합이 안 되는 거죠. 서로 오만과 자존심 때문에 그것을 삭히지 못하고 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목적 없는 캐릭터가 등장하는 대본이 있다든가 그것은 잘못된 대본입니다. 현실과 달리 연극이라는 세계에서 촘촘한 인과관계로 사건과 사건이 맞물려 있으며 이 사건들을 이어나가고 스토리를 전개해 나가기 위해서는 모든 캐릭터는 자신의 역할을 해야 됩니다.
자, 캐릭터를 설정할 때 배우가 스스로에게 던져서 답을 구해야 할 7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첫째, 배우는 대본을 읽자마자 그 캐릭터에 대해서 어떤 직관적인 반응을 얻었는가? 둘째는 대본이 그리는 세계는 무엇인가? 셋째는 각각의 장면은 무엇에 관한 것인가? 넷째, 캐릭터는 누구인가? 다섯째, 캐릭터의 목표는 무엇인가? 여섯째, 캐릭터가 목표를 달성하는데 장애물은 무엇인가? 일곱째, 캐릭터들 사이의 관계는 어떠한가? 이런 7가지를 우리가 스스로에게 던져야 될 겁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배우는 캐릭터에 대해서 어떤 직관적을 가졌는가? 보자마자 느끼는 반응이 있죠. 캐릭터에 대해서 어떤 직관적인 반응을 가졌는가? 또 이 연극이 그리는 세계는 무엇인가? 셋째는 각각의 장면은 무엇에 관한 것인가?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캐릭터는 어떤 사람이고 누구인가? 다섯째는 이 연극을 관통하는 목표는 무엇인가? 또 캐릭터가 이 목표를 달성하는데 장애물은 있는가? 겨울연가에서 장애물은 어떤 것이라고 보십니까? 서로 간의 자존심이죠. 자기 자신을 죽이지 못하는 것. 그런 것들이 장애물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어떤 캐릭터 간의 관계는 어떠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스스로의 문제를 던지면서 캐릭터를 설정해야 될 겁니다. 캐릭터의 목적은 배우에게 의지를 일깨우고 연극 무대에서 연기의 목표를 명확히 하는 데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종종 연기의 추진력이 됩니다. 이 목표는 캐릭터의 의식적인 의도이기도 하며 때로는 무의식적인 충동이나 욕망, 욕심, 본능 또한 캐릭터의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무의식적인 목표는 캐릭터의 비밀이 되기도 합니다. 이때 배우는 캐릭터 스스로는 이를 인지하지 못해도 연기하는 동안 아무리 몰입되어도 이 목표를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연극을 관통하는 목표는 무엇인가? 겨울연가에서 관통하는 목표는 두 사람이 다시 화해해서 재결합하고 싶어 한다는 것이 관통 행동이었죠. 물론 자기 자신의 갈등적 요소, 서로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조그마한 자존심 때문에 서로 헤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관통 목표는 서로 합치고자 하는 것이라 보시면 되겠죠.
이 목표가 캐릭터에게 이른바 동사를 부여합니다. 캐릭터의 목표는 배우로 하여금 행동에 나서게 하며 사건을 만들게 하고 누군가와 갈등을 일으키게 만듭니다. 만약 누군가 그의 목표에 동의하지 않거나 방해한다면 바로 그 누군가가 antagonist, 적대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이기기 힘든 적은 캐릭터 자신이거나 가장 가까운 가족 또는 연인입니다. 우탄하게는 캐릭터의 목표와 방해물에 대해서 명확히 설명한 바가 있습니다. 방에 불이 나고 당신은 나가기를 원한다. 문이 잠겨 있다. 캐릭터가 문을 아무리 당겨도 열리지 않는다. 그럼 불은 더 활활 타오를 것이고 위험에 몰린 캐릭터가 미친 듯이 발버둥치며 문을 열려고 할 것이다. 만약 장애물이 없어서, 즉 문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캐릭터는 그냥 그 방을 떠나면 된다. 그러면 아무런 드라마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반대적 장애물적 요소가 있어서 바로 드라마가 진행되는 겁니다. 드라마가 갈등이라는 게 이런 거라 보시면 되겠죠. 적대자가 주인공이 무엇을 하려는데 적대자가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들은 어쨌든 다양한 좀 이야기를 나눴는데 리허설 같은 거 한번 이야기를 같이 좀 해볼까요? 대본을 같이 읽는 리허설은 처음에는 콜드 리딩이라고 합니다. 주어진 대본을 최대한 감정 없이 낭독함으로써 배우와 연출 등 제작 주체들이 대본의 플롯과 주제, 캐릭터의 성격 등을 편견 없이 파악하고 분석하고 전체 토론을 하게 한 낭독 작업입니다. 콜드 리딩은 감정을 최대한 배제한 채 대본을 읽는 작업입니다. 이는 배우의 연기나 캐릭터 분석보다 연극을 하는 전체 배우들이 모여서 작품의 전체 플롯이나 주제를 정확히 하고 파악하고 토론하기 위한 낭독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화에서도 콜드 리딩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대본을 읽으면서 서로 어쨌든 연기자가 나는 누구이고 또 상대배우는 어떤 사람이고 또 이 대본의 전체적 관통 행동은 무엇인가 등등을 파악할 수 있게 해서는 리딩이 정말 필요합니다. 영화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체 리딩을 통해서 배우들이 각자의 어떤 시나리오도 알게 되고 각자의 맡은 역할에 대해서 충분히 알게 될 겁니다. 이처럼 연극에서나 영화에서도 대본 읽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겠죠. 대본은 blueprint입니다. 모든 청사진으로서 건축이 이루어지려면 그것의 설계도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듯이 연극의 설계도는 blueprint는 대본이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대본을 숙지를 잘하고 그 안에 나타난 대본에 나타난 배역을 충분히 숙지하고 그것을 표현해낸다면 바로 성공적인 연극이 될 수 있으리라 봅니다. 우리가 외워서 연극을 하는 것도 있지만 즉흥적인 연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연기는 나름대로 대본을 숙지하고 대본에 있는 인물에 따라서 자기를 표현한 것입니다. 우리같이 아마추어 연기자는 대본을 숙지하고 대본에 따라서 그 인물을 만들어내고 활성화시키는 작업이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연기자에게 대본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알 수 있으리라 봅니다. 여러분들 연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연기란 무엇인가, 연기란 무엇인가 대해서 끊임없이 생각을 해보고 여러분들이 실제 공연 같은 걸 보면서 아, 연기라는 게 무엇이고 연극이란 무엇인가를 좀 느낄 겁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해본다면 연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알 수 있지만 저희도 코로나 이거 사태 때문에 하지 못한 건 너무 아쉽게 생각합니다. 꼭 여러분들과 함께 연극을 했었으면 하는 생각은 들지만 여러분들이 제 하는 연극을 와서 보시면 관통 행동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느끼고 상대방이 자극을 줄 때 반응을 잘 못하거나 하는 점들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저도 배우는 과정이기 때문에 부족한 점이 많이 있기 때문에 와서 보시고 책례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 간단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